코로나십구 충격으로 우리나라의 올해와 내년 잠재 성장률이 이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코로나십구로 올 추석에도 방문 대신 선물 인사가 늘고 있는 가운데 택배 파손이나 기프티콘 관련 피해가 늘고 있어 세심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내년부터 국내 주식도 해외 주식처럼 소수 단위로 살 수 있게 되며 고가의 우량주를 커피 한 잔 값에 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대출 규제가 강화되며 서울 주택 구입자의 십오 퍼센트가 신용대출을 이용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들의 평균 신용대출액 일억 원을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서정덕입니다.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진 것으로 나타납니다. 한국은행은 코로나 충격의 특이성과 구조적 변화를 감안하면 우리나라 경제의 잠재 성장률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평균 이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된다 밝혔습니다. 특히 팬데믹 기간이 포함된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잠재 성장률 추정치는 이 점 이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팔월에 추정했던 이 점 오에서 이 점 육 퍼센트에 비해 상당폭 낮게 추정됐습니다. 잠재 성장률이 낮아진 배경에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 등 기존 구조적 요인에 더해 고용사정 악화, 또 서비스업 생산 능력이 저하되는 등 코로나십구 요인이 주로 작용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내년 국세 감면의 절반 이상은 폐지 가능성이 없는 가운데 삼십이조 원 규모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기획재정부가 최근 국회에 제출한 이천이십이 년도 조세 지출 예산서를 보면 정부는 내년 국세 감면액을 올해보다 삼조 육천억 원 증가한 오십구조 오천억 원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가운데 구조적 지출과 잠재적 관리 대상 지출 등 폐지 가능성이 없는 지출은 삼십이조 사천억 원으로 전체의 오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조세 지출을 관리 대상 유형별로 분류하기 시작한 이천십사 년 이래 최대 규모입니다.
정부는 구조적 지출의 경우 전 국민의 혜택을 제공하는 지출이 대부분이고 지출 규모도 경제 성장에 따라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측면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올해 추석도 방문 대신 선물로 인사를 전하려는 사람이 많아지며 택배와 기프티콘 사용도 크게 늘고 있죠. 이로 인한 소비자 피해도 급증하고 있어 섬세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문다혜 기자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택배와 무상 제공형 기프트콘 관련 피해가 급증하자 한국소비자원과 공정거래위원회가 소비자 피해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추석 연휴를 전후한 구월과 시월 택배 관련 소비자 상담은 사천백팔십육 건, 무상 제공형 기프트콘 관련 소비자 상담은 이백십구 건. 택배와 관련한 피해 구제 신청도 추석 연휴가 포함된 구월과 시월 전체의 십칠 점 구 퍼센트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소비자원은 명절 택배 물량이 급증해 신선 냉동식품의 경우 운송물이 부패할 우려가 있다며 배송을 의뢰하기 전에 택배 사업자와 배송지 영업점의 상황을 확인 후 주문 배송 위탁 여부를 결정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만약 운송물에 문제가 있다면 수령 십사 일 이내에 택배 사업자에게 피해 사실을 통지해야 합니다. 소비자원은 코로나십구로 기프티콘과 관련한 주의도 당부했습니다. 구월과 시월 무상 제공형 기프트콘 관련 피해 구제 건수가 지난 이천십팔 년 전체의 삼 퍼센트에서 지난해 이십오 점 사 퍼센트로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무상 제공형 기프티콘의 경우 유효기간 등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벤트 경품이나 프로모션을 통해 받은 기프티콘의 경우 신유연 상품권 표준 약관의 환급 기준을 적용받지 않아 유효기간이 짧고 환불도 어렵기 때문입니다. 서울경제TV 문다혜입니다.
최근 코스피 지수가 박스권의 정체 양상을 보이는 등 주식시장이 지지부진한 상황이죠. 이러다 보니 아이피오 시장으로 눈을 돌리는 투자자들이 상당한데요. 올가을 공모주 현황 또 전망들 알아봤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시몬누 액세서리 컬렉션이 다음 달 코스피 시장에 입성합니다. 마이클 코어스, 코치 등 오디엠 분야 글로벌 일 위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시장 입지를 기반으로 코로나십구 보복 소비 등의 수혜도 기대된다는 평가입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삼만 구천이백 원에서 사만 칠천구백 원, 공모 예정 금액은 삼천이백팔십일억 원에서 사천구억 원입니다. 케이카도 상장 고삐를 바짝 죄고 있습니다. 케이카는 중고차 매입과 관리, 판매 등 국내 최대 직영 중고차 플랫폼 기업입니다. 공모 희망 밴드는 삼만 사천삼백 원에서 사만 삼천이백 원, 상장 후 유통 가능 물량도 전체 주식수의 이십팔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특히 공모가 밴드가 동종업체 대비 할인된 수준이고 안정적 성장이 전망된다는 평가입니다. 알짜 중소형 공모주도 노려볼 만합니다. 원중과 아스플로, 리파인 등도 수요 예측에 돌입합니다. 이번 주 청약에 나서는 중소형 기업도 네 곳에 달합니다. 바이오플러스와 프롬바이오, 실리콘투와 에스엔디가 주인공입니다. 에스엔디는 부진한 기관의 수요 예측에 공모희망 밴드 하단보다 낮은 공모가를 책정하며 저평가 매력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반면 하반기 대어로 꼽힌 카카오페이는 규제 이슈에 발목이 잡혀 먹구름이 잔뜩 꼈습니다. 피투피와 보험 등이 줄줄이 중단됐고 대출과 투자 서비스도 불투명한 상황이라 증권신고서 정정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오늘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년부터는 국내 주식도 해외 주식처럼 소수 단위로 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소액으로도 주식 투자가 가능해진다라는 말로 해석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청석 기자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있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소수점 단위 거래라는 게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간략하게 먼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기존의 주식 투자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주식에 투자를 하기 위해선 적어도 한 주 이상, 그러니까 한 주 단위로 매매가 가능했는데요. 이 경우 여윳돈이 부족한 경우 주가가 너무 비싼 주식의 경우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금융당국이 소수점 거래를 내년부터 허용하기로 해 투자 진입 장벽을 낮추기로 한 겁니다. 예를 들어 엘지생활건강은 오늘 종가 백삼십칠만 팔천 원의 거래를 마쳤는데요. 이전에 엘지생활건강에 투자를 하기 위해선 최소한 주식의 한 주 가격인 백삼십칠만 팔천 원이 필요했지만 소수점 거래가 허용될 경우 영 점 일 주만 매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경우 필요한 금액은, 이러한 필요한 투자 금액은 기존의 십분의 일인 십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줄게 됩니다. 국민주 삼성전자를 영 점 일 주만 살 경우 오늘 종가 기준 칠만 육천삼백 원이기 때문에 칠천육백삼십 원만 있으면 삼성전자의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고 싶은 주식이 있는데 그 주식 한 주 가격이 비싸서 그 돈이 없어서 못 샀던 경우에 이제 그 주식을 쪼개서 살 수 있게 됐다라는 얘기로 들리는데 어떤 식으로 주식이 나눠지고 또 운영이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네, 지난 십일 금융위원회는 올해 시월에서 십일월 중 예탁결제원이 서비스 제공을 희망하는 증권사와 함께 혁신 금융서비스를 신청해 금융위로부터 지정을 받으면 세부 제도 설계, 전산 구축 및 테스트 등 소요 시간을 고려해 해외 주식은 올해 중, 국내 주식은 내년 삼 분기 중 소수 단위 거래 서비스를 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주식의 경우 수익증권 발행 신탁, 즉 신탁 제도를 활용해 온전한 한 개의 주식인 온주를 여러 개의 수익증권으로 분할 발행하는 방식으로 소수 단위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소수 단위 거래를 위해 증권사는 투자자의 소수 단위 주식 주문을 취합해 온주를 만들어 증권사 명의로 한국거래소에 호가를 제출하게 됩니다. 예탁결제원은 증권사로부터 온주 단위 주식을 신탁받아 수익증권을 발행하면 투자자는 주문 수량에 따라 수익증권을 얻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소수점 거래로 이렇게 모여든 주식들을 증권사가 모아서 온전한 한 개 주식, 이른바 온주로 만들어서 예탁결제원에 맡기게 되는 거고, 이후에 수익이 발생하게 되면 주문 수량에 따라 또 그 비율에 따라 수익을 나누게 된다라는 이야기로 설명이 되는데요. 설명 들어보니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 많은 또 활성화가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지금 하는 겁니까?
네, 그동안 주식, 국내 주식은 상법에 명시된 하나의 주식을 여러 개로 쪼갤 수 없다는 주식 불가분 원칙에 따라 소수 단위 주식 거래를 할 수가 없었는데요. 각 증권사는 물론 예탁결제원 등 모든 증권거래, 예탁, 예탁결제 인프라가 온주 단위로만 설계된 것도 소수거래 시행에 발목을 잡아왔었습니다. 하지만 소수 단위 주식 거래를 신속히 시행해야 한다는 금융투자업계와 투자자의 의견을 감안해 혁신 금융서비스 지정을 통해 일정한 기간 동안 먼저 운영한 뒤 추후 법령 개정 등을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필요성에 따라서 법을 바꾸고 또 이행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건데 마냥 좋은 건 아니잖아요. 모든 제도들이. 소수점 거래 시에 주의해야 할 점들은 어떤 점들이 꼽힙니까?
네, 아무래도 소수점 단위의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와 온주 단위 주주 간 차이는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요. 한 주당 일 의결권을 갖고 있는 상법에 따라 온주를 갖고 있지 않으면 의결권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 개의 소수 단위 주식을 갖고 있다면 이를 온주 단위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 주식을 영 점 오 주, 영 점 칠 주, 영 점 구 주를 사서 전체 이 점 일 주를 갖고 있다면 이 중 두 주를 온주로 전환해 두 주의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수 단위 거래는 신탁 방식이기 때문에 실시간 거래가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해 업계에 따르면 하루에 일에서 이 회 정도의 거래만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소수점 주주도 배당 등 경제적 권리는 똑같이 가지게 됩니다.
예, 아, 지금까지 내년 삼 분기에 시행될 주식시장 소수단위 거래에 대해서 주의점까지 짚어봤습니다. 증권부의 서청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로봇산업 발전을 위해 국회의원들과 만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 회장은 로보틱스가 인류를 위한 수단이라며 일자리 감소는 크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 정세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의선 회장이 로보틱스 산업의 일자리 감소 우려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로보틱스는 자동차, 도심항공 모빌리티와 함께 현대차그룹 내 삼 대 사업축 중 하나입니다. 정 회장은 오늘 오전 인류를 위한 모빌리티의 미래 로보틱스를 주제로 열린 국회 모빌리티 포럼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이 포럼은 더불어민주당 이원욱 의원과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공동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정 회장은 당초 참석 예정자는 아니었지만 산업 발전과 정책 개선점을 논의하기 위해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 회장은 로보틱스 산업을 인류를 위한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특히 인간의 일자리 감소 우려에 대해 크지 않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을 로봇이 대체하게 되는데 로봇의 유지와 정비, 프로그래밍을 위해 더 많은 소프트웨어 전문가와 엔지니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또한 사업 개발에서의 안정성을 강조했습니다. 로보틱스는 기술 자체가 목적이 아닌 인간을 위한 수단이라며 앞으로 안정성 등에 중점을 두고 차근차근히 개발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세미나에서는 여준구 한국로봇융합연구원 원장의 로보틱스 최근 동향과 이슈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현동진 현대차 로보틱스 랩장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협업 속의 주제 발표와 로봇 시연 등이 마련됐습니다. 서울경제TV 정샘입니다.
최근 일 년간 서울 주택구입자의 십오 퍼센트는 신용대출을 썼고 또 이들의 평균 신용대출액은 일억 원을 넘긴 것으로 나타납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천준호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해 삼월부터 올 칠월까지 서울에서 제출된 주택 매입 자금 조달 계획서 약 십구만 사천 건 가운데 신용대출이 포함된 것은 십오 점 오 퍼센트인 이만 구천여 건에 달했습니다. 평균 신용대출액은 일억 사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월별 신용대출 사용 비율을 보면 지난해 삼월엔 비율이 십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후 신용대출 비율이 꾸준하게 올라 지난달엔 이십일 점 구 퍼센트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정부가 주택시장 과열을 막기 위해 주택담보대출을 억제하자 신용대출로 우회한 사례가 늘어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음 달 출범 예정인 인터넷 전문은행 토스뱅크가 뱅킹 서비스 사전 신청을 받기 시작한 지 사흘 만에 신청자 수가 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토스뱅크는 조건 없는 연 이 퍼센트 금리를 제공하는 수시 입출금 통장과 전월 실적을 따지지 않고 캐시백 혜택을 제공하는 체크카드를 첫 상품으로 공개했습니다. 토스뱅크는 새로운 뱅킹 서비스를 먼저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 십 일부터 사전 신청 접수에 나섰고 첫날부터 삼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토스뱅크 측은 이 퍼센트 수신금리에 앞으로 다음 달쯤 나올 대출 상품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가 국내 대형 온라인 플랫폼을 중심으로 규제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문어발식 사업 확장으로 골목 상권을 침해한다는 비판이 일자 대선을 앞두고 견제에 나선 모습인데요. 김수빈 기자입니다.
전방위적으로 사업을 확장해오던 네이버와 카카오 등 온라인 플랫폼 기업들의 제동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지난 칠 일 금융소비자보호법으로 카카오페이를 제재한 데 이어 갑질 규제, 데이터 독점 방지 등 당정이 각종 플랫폼 규제법 제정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올 상반기 기준 해외까지 합치면 총 백오십팔 개의 계열사를 품고 있습니다. 총 칠십팔 개였던 오 년 전과 비교했을 때 갑절로 늘어났습니다. 굵직한 산업 분류로만 구분해도 금융, 교통, 쇼핑, 엔터테인먼트 등에 새롭게 진출했습니다. 네이버의 경우 카카오보다 우회적인 방식으로 사업을 확장해왔습니다. 상반기 기준 네이버의 계열사는 총 마흔다섯 개로 오 년 전과 비교하면 일본 자회사 라인 관계사들이 제외돼 오히려 줄었지만 업계 주요 업체와 지분 투자 교환 등으로 간접 진출을 꾀하고 있습니다. 독점 이슈와 함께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상공인의 어려움까지 맞물려 빅테크들의 영역 확장에 대한 부정적 시각도 늘고 있습니다. 리얼미터가 와이티엔의 의뢰를 받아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절반 이상이 빅테크 규제 필요성에 대해 찬성하고 있습니다. 여론을 반영해 시월에 시작하는 국정감사에서도 빅테크 규제가 주요 타깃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는 플랫폼 사업 구조 자체가 원래 여러 기업들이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을 제공하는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규제보다는 국민적 합의를 통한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플랫폼 비즈니스 자체가요. 네. 그게 그 문어발이에요. 원래 토론도 많이 하고 좀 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규제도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플랫폼 기업이 일단 너무 빨리 성장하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만약 법을 만들어도 뭐 이 년간의 유예 기간을 가지고 양쪽에서 이 플랫폼 기업한테도 기회를 좀 주고 뭐 여러 가지 그랬으면 좋겠어요.
빅테크 규제에 대해 의견 대립이 팽팽한 상황이지만 기업의 경찰인 공정거래위원회까지 지금 이 시점에 나서는 것은 선거를 의식한 행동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온라인 금융 플랫폼을 포함한 금융업계가 오는 이십오일부터 금융소비자보호법 적용을 받게 됩니다. 금소법은 올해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됐지만 업계 준비기간 요청으로 육 개월 유예된 바 있습니다. 금소법 시행으로 금융당국은 본격적 감독에 나섰고 은행들은 막바지 제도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은행들은 고객이 상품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서를 대대적으로 개편하는 작업 등을 해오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금소법 적용 예시를 발표했지만 업계에선 가이드라인이 불명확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극심한 기후 위기로 인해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게 경제라고들 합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대통령 선거전 때 It's economy stupid라는 말을 슬로건처럼 사용해서 기후 위기가 경제 문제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경제 주체인 기업들은 기후 위기에 과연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기후 위기 대응 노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웨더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기업들이 인식이 어느 정도인지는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올해 사월 이십일일이었죠.
예.
이제 지구의 날에 어, 현대자동차가 방탄소년단이 출연하는 영상을 공개했어요.
음. 예.
현대자동차는 이천이십 년부터 방탄소년단과 함께 미래 청정에너지 수소의 친환경성 또 지속가능성을 전파하는 글로벌 수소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흥미롭게도 영상에서는 더 나은 미래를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실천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
방탄소년단은 영상에서 환경을 위해 오늘을 허비하지 않는 의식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생활 속의 plogging, waste zero, 패션 리사이클링, 식물 키우기, 친환경 수소자동차 등 일상생활에서 주어진 현실에서 지구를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소개를 합니다. 이 영상을 보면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가 기후위기와 환경 파괴를 막기 위한 엄청난 노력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린피스가 우리나라 십 대 대기업의 기후위기 대응 노력을 평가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현대자동차그룹은 F를 받았습니다.
어.
현대차그룹은 최근에 이천오십 년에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를 사용하겠다는 알이 백 기업에 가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만 그린피스 측은 전력 의존도가 높은 현대제철 등의 계열사가 빠진 점, 또 최근 현대건설에서 베트남 석탄발전소 프로젝트 참여를 공식화한 점 등 현대차 그룹 차원에서의 기후위기 대응 리더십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친환경차나 여러 가지 캠페인 등에 대해서는 높이 샀지만 그룹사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모자람이 있다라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렇다면 그린피스가 평가한 십 대 대기업의 기후위기 대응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집니까?
일단 이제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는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국내 십 대 그룹의 기후위기 대응 리더십 성적표를 올 칠월에 발표를 했죠.
예. 네.
설문조사는 지난 사월 십이일에서 오월 칠일까지 에스케이, 삼성, 엘지, 포스코, 롯데, 농협, 한화, 현대자동차, 지에스, 현대중공업 등 국내 십 대 그룹 백 개 계열사를 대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린피스는 각 기업의 사용 전력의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 전환 계획 여부, 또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의 전환 목표 연도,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현재 계획 중인 전력 조달 방안 등을 물어봤어요.
예.
근데 설문에 답한 기업은 마흔네 곳입니다. 삼성 및 에스케이는 전 계열사가 설문에 응답을 했는데 현대자동차, 지에스, 현대중공업은 절개연 전 계열사가 설문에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음.
설문에 응한 기업 마흔네 곳 중 서른일곱, 서른일곱 곳이 사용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할 계획이 있다라고 밝혔고요. 이 중에 구체적인 목표 연도를 밝힌 곳은 스물다섯 곳이었다고 합니다. 설문 각 항목 응답 결과를 점수로 환산해서 평가를 해보니까 에스케이와 삼성이 우리나라 대기업 중에서는 가장 높은 성적인 씨 플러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룹의 반 정도 계열사에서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를 달성 목표 및 이행연도를 응답했던 엘지와 포스코는 D를 받았고요. 나머지 대다수 그룹에서는 계열사 전체가 설문에 참여하지 않거나 외부에 공개하기 어려운 단계라고 답변하면서 최하점인 F에 머무르게 된 것이죠. 부끄럽게도 그린피스 기준으로는 A와 B 성적을 받은 기업은 없었습니다.
장학금 못 받겠네요. <laughs> 네, 좀 안타깝네요.
아, 네, 그렇죠.
지난번에도 기업들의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좀 노력이 부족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린피스는 기후위기 대응 노력이 우리나라 기업들의 어떻게 보면 노력, 이런 게 해외 기업보다 크게 뒤처져 있다라고 지적을 했는데요.
예.
어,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 활동에 필요한 전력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하겠다는 캠페인, 이게 이제 알이 백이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가입한 곳은 칠월 말 기준으로 전 세계 삼백십칠 개 기업이 있습니다. 이들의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달성 목표 연도는 평균 이천이십팔 년이었고요. 애플, 구글을 포함해서 이미 사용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하는 곳도 오십삼 곳에 달할 정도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현재까지 알이 백에 가입한 기업은 에스케이 여섯 개사, 엘지 에너지 솔루션, 한화큐셀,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등의 현대차 그룹이 그 안에 있는 다섯 개 계열사가 이제 가입하겠다고 선언한 정도입니다.
음.
이제 앞으로 유럽의 탄소 국경세, 또 미국의 탄소 조정세제가 발효되면은 탄소 과배출 기업들이 더는 살아남기 어려운 국제 경제 질서가 이제 형성되고 있거든요.
예.
따라서 재생에너지 확대는 기업의 생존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 성패를 좌우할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린피스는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대외적인 이미지는 매우 좋은데 실제적으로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준비가 미비한 곳이 대부분이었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각성을 촉구를 했습니다.
예, 적극적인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K웨더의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SEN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